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일 전혀 없을 때에 조용히 다가와 손잡아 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며 내 자신 연약해 속에 눈물 흘릴 때에 자동한 그 손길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네. 예전에 한 이십오 년 전에는 이 정도의 반응이 아니었습니다.
그때는 막 환호성과 함께, 아, 그때가 그리운 것 같은데요. 어, 저희가 아, 우리 강다윗 목사님이세요. 강다윗 목사님은 이고장 출신이세요. 용현 초등학교 출신이신데 팔십칠 년도에 저하고 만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영문 이름이 요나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당시에도 다윗과 요나단이라는 그 가스펠 가수가 활동을 하고 있었을 때인데 저희가 짝퉁 다윗과 요나단으로 대전에서 저희가 한 교회 섬기면서요. 그 교회에서 이런 미니 콘서트나 혹은 특별 찬양이나 이런 찬양을 같이 하면서 지냈습니다. 그때가 참 그립고 이십오 년 정도 지났는데 저희 다시 만나서 교회에서 듀엣 찬양할 줄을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이유인즉슨 목사님은 미국에서 목회를 하세요. 미국 오하이오주에서 목회를 하시는데 지금 잠시 그 예배 회복 사역을 위해서 필리핀에 세미나 하시고 나서 한국에 들렀다가 이제 아직 어머님, 형님도 못 만나셨어요. 야, 바쁘신 가운데 여기서 이제 집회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주안에서 이제 사시는데 그곳에 가시게 됩니다. 어, 다시 이렇게 듀엣으로 만나서 찬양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저에게는 감회가 새롭고 또 특별히 제가 목회 섬기는 곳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회 주셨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립니다. 그 당시로 돌아가서 이런 찬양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찬양 두 곡을 하겠습니다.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가사가 막 애절해요. 잘 들어보세요.
아름다웠던 지난 추억들, 사랑했었던 많은 친구들, 멀고도 험한 고난의 길을 나 이제 말없이 주님을 위하여 떠나야지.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귀한 인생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 맞이하네.
지난 유월절 저녁 성찬 때 주님과 함께 마시던 핏잔 그 일이 문득 생각이 나면 어느새 내 뺨에 주르르 눈물만이 흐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희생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
맞이하네. 새벽 단풍 때 난 괴로웠어. 풍랑이 밀려 난 무서웠어. 하지만 이제 두렵지 않아. 이 세상 끝까지 주님을 위하여 죽을 텐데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희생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 맞이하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주님 물으셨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주님은 물으셨네. 그때 나는 주께 대답했네. 내가 주를 사랑하는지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을 아시리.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주님은 물으셨네. 내게 오는 많은 양들 내게 맡겨줄 테니 사랑하는 내 친구여, 많은 양떼를 받아라. 그때 나는 주께 대답했네. 내가 주를 사랑하는지 주님께서 아십니다. 아, 주님께서 내 마음을 아시리.
아멘. 어, 그때 그 마음이 막 밀려오는데요. 예. 얼굴이 주름살이 좀 나고, 예, 얼굴에 좀 검버섯이 좀 나려고 하고, 예, 얼굴이 좀 얼핏 좀 통통해지고 이게 변하긴 했습니다만은, 예, 청년 때 그런 마음이 듭니다. 어, 청년 때 생각하고 또 우리 강 목사님 이 지역, 또 제가 출신 지역 이렇게 생각하면 어, 이곳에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또 말씀 전하고 또 목양한다는 사실이 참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은혜 아니면 해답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어, 저도 설교하면서 이 곡을 많이 불렀던 기억이 있는데, 예, 강 목사님께서도 섬기시는 교회에 위임 예배를 드리실 때 어, 답사 대신에 이 찬양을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다 찬양했다고 합니다. 마지막 곡으로 우리 찬양을 같이 나누고요. 네, 그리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내 마지막 호흡 다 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함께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싼 하나님의 은혜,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으로
나를 붙드시니 하나님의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